내 이름은 빙고. 해적이다. 아직 악마의 열매를 찾아다니고 있다. 해군 아저씨! 철검 하나뿐이다. 안녕하세요. 악마의 열매 보셨어요? 유명하지. 뭐? 잠시만요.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못 보셨어요? 못 보셨냐고요? 못 보셨어요? 못 보셨냐고요? 못 보셨어요? 못 보셨냐고요? 제가 해적인데 당신을 죽이려는 게 아니에요. 진짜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말라고요. 나도 칼 있거든? 뚜까 뚜까. 아, 아. 우. 아니, 이건 뭐지? 왜 지금 철블럭이? 요것은 내 호박하고 철은 왜 있는 거지? 드디어 악마를 찾았군. <laughs> 근데 64개야. 아니야, 그냥 이건 그걸 거야. 헤헤, 드디어 얻었다. 우선 갑옷부터 입자. 갑옷도 있다니 너무 좋은걸? 이게 또 키코쿤가? 오페오페 놈이. 그러면 바로 간다. 여행을 떠나요. 피도 다 차고 빨리 차. 그래. 여행을 떠나요. 어머, 이제 먹을 수 있게 됐어. 아, 앞에 안 보여. 메스는 카운터 쇼크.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봤을 땐 이건 분명 철골렘을 만들라는 뜻이야. 이렇게 철골렘아. 오, 이게 뭐야? 내가 심장 뽑았는데 괜찮니? 괜찮아? 괜찮니? 심장 다시 넣어줄게. 자, 괜찮아? 이씨. 나 룸? 감히 나한테 반응을 안 해? 잠겨. 잠겨. 이씨.
카운터 쇼크. 차, 그렇게 안 좋으니 어쩔까? 안녕, 해적 아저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또 누르, 어? 되게 풀리면서. 근데 이제 삼격이 안 써지지. 아야! 해적 아저씨! 아, 이렇게 나오면, 당신의 심장을 가져가겠어. 잠시만. 이제 다시 돌려줄게. 해적 아저씨? 뭐, 같이 저재서 뭐? 일단 철개는 필요 없어? 그 해적 아저씨. 해군 아저씨랑 해적 아저씨다. 너 얼굴 터치. 응, 너 얼굴 터치. 심장 진심 펀치. 그렇지. 이의 심장을 빼는 다음에 바로 먹고 심장 진심 펀치. 나의 승리다. 너 어딨니? 어. 루. 참, 참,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오! 한 개. 이제 피자, 피자. 카운터 쇼크. 보로, 보로, 어딨어? 메승, 메승, 메승. 너 심장이 얼마나 많은 거니? 심장. 심장 무한 뽑기술. 아, 배고파. 얘한테서 심장을 많이 얻어야겠어. 근데 가지망. 어? 키쿠쿠? 어, 키쿠쿠 나와.
너 키코쿠도 가지고 있니? 내 무기. 와, 나 심장이 53개야. 다 넣어줄게. 일로와. 다 넣어줄게. 내가 다 넣어줄게. 여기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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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다 가져버리기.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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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너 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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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가져. 제발 죽어! 넣어줄게. 빨리 뒤지라. 아이고, 아, 넌 안 죽나 보다. 카운트 쇼크. 지금 카운트 쇼크. 나이스. 아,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건 5패 5패인데 5패 5패 열매고요. 이 로우의 수술수술 열매라 볼 수 있죠. 이 메스. <laughs> 애들 심장 엄청 많아. 이건 카운트 쇼크. 그리고 이 로우의 특징은 이게 참격이 마음대로 써지는 게 아니라 딱 롬을 쓰고 그때 참격을 넣어야 한다는 거예요. 참격이 엄청 세. 아, 롬을 풀어버렸다. 롬은 터치하면 바로 풀어지고요. 저도 이건 공유를 못해요. 어쩌다 깐 거라 가지고. 심장을 딱 뽑았잖아요. 그럼 이걸 먹고 인터뷰를 가서 이걸 딱 들고요. 이게 심장 다시 넣으면 바로 사망. 철골렘은 피가 좀 많아가지고 한 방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심장을 내놔라. 자, 다시 넣어줄게. 이건 버리고 김치는 필요 없어요.
이곳이 바로 대박이란 거죠. 이게 직원. 헛! 후! 장풍이요? 여기만 깎였는데? 여길 딱 터치하면? 오, 판타스틱. 카운티 쇼크. 룸. 지금 아무리 어? 쓸 수 있네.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선 쓸 수 있어요. 아, 맞다. 룸 가져가야 돼. 저. 룸 어디니? 루마. 루마? 모르겠다. 룸을 떨어뜨려. 헛, 장풍. 뭐지? 버려, 버려. 이거 아니야? 너 심장이 몇 개야? 스티커도 가지고 있네. 스티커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놔. 언제 가지마? 여기까지 빙고였고요. 오늘은 모드 상황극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사망했네. 그럼 빠이빠이. 아씨, 안 보여.